소상공인 창업 3년 생존율 53.8% 어떤 업종이 살아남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기준 생활업종 창업의 생존율 통계를 가지고 창업 준비에 도움이 되는 진짜 데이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중장년 직장인 여러분, 요즘 창업 관심 많으시죠? 카페, 분식집, 미용실, 편의점, 온라인 쇼핑몰 등등. 생각은 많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어떤 업종을 고르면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게 정말 중요하죠. 오늘은 국세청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어떤 업종은 창업 3년 뒤에도 살아남고 어떤 업종은 절반 이상 문을 닫는지 그 생존율 통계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연령대별 특징, 구체적인 업종 비교도 함께 볼 거예요. 먼저 3년 생존율이 뭘까요? 간단히 말해서 창업한 가게가 3년 뒤에도 운영 중인지를 나타내는 비율이에요. 예를 들어 100명이 치킨집을 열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3년 뒤에 45명만 가게를 운영 중이라면 3년 생존율은 45%입니다. 이 통계는 단순히 성공과 실패를 나누는 기준이 아니라 업종별로 위험도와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2023년 기준 100대 생활업종 전체의 평균 3년 생존율은 53.8%예요. 절반은 문을 닫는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업종 선택은 정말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생존율이 높은 업종 탑3. 그럼 생존율이 높은 업종부터 살펴볼게요. 즉, 창업 후 3년이 지나도 살아남는 확률이 높은 업종들입니다. 1위 미용실 73.4%. 가장 눈에 띄는 업종이 미용실입니다. 생존율이 무려 73.4%예요. 100명이 미용실을 열면 3년 뒤에 73명이 계속 운영 중인 거죠. 이건 업종 평균인 53.8%보다 거의 20%나 높은 수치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고객이 꾸준히 방문하는 단골 시스템이 있고 상권이 안정되면 이사하거나 문 닫는 경우가 적고 창업 시 고정비용은 조금 들지만 운영비는 비교적 낮기 때문이에요. 2위 펜션 게스트하우스 73.1%. 두 번째로 높은 업종은 의외로 펜션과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 업종은 은퇴 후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해요. 특히 60세 이상 창업자의 생존율이 가장 높습니다. 76.3%. 대체로 자가 건물에서 운영하거나 운영자 가족이 함께 일하는 구조라 지속 운영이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3위 교습학원 70.1%. 세 번째는 교습학원입니다. 예체능, 학습, 취미교육 등 소규모 학원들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학원 업종은 학생 수요만 확보되면 안정적입니다. 최근에는 성인 대상 학원도 많아지고 있어요. 창업 초기엔 어려울 수 있지만 어느 정도 기반만 잡히면 오래 갑니다.
생존율이 낮은 업종 탑 3. 이제 반대로 생존율이 낮은 업종, 즉 위험도가 높은 업종도 볼게요. 1위 통신판매업 45.7%. 통신판매업, 즉 온라인 쇼핑몰이 최하위입니다. 3년 생존율이 45.7%밖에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누구나 쉽게 창업할 수 있어서 진입 장벽이 낮고 경쟁은 치열하지만 차별화가 어렵고 광고비, 플랫폼 수수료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즉 쉬워 보여도 운영 난이도는 매우 높은 업종이에요. 2위 분식점 46.6%. 분식집도 생각보다 위험한 업종입니다. 3년 생존율 46.6%로 절반 이상이 3년 안에 문을 닫아요. 가격 경쟁이 심하고 인건비나 재료비를 줄이기도 어렵고 상권에 따라 매출 편차도 큽니다. 3위 페스트푸드점 46.8%. 치킨집, 피자집, 햄버거점 등이 포함되는 업종이에요. 3년 생존율 46.8%입니다. 초기 창업 비용이 비싼 데 비해 수익률이 낮고 경쟁도 심한 업종입니다. 특히 치킨 전문점은 45.4% 더 낮아요. 연령대별 창업 생존율 비교. 재미있는 건 연령대별로 생존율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같은 업종이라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요. 40세 미만 창업자 가장 높은 생존율 미용실 73.9%, 가장 낮은 생존율 분식점 41.9%. 젊은 분들이 감성이나 유행 따라 창업하다가 유지하기 어려운 업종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어요. 40세 이상 60세 미만 최고 펜션 게스트하우스 73.8%, 최저 호프주점 46.7%. 중장년층은 경험을 기반으로 운영하는 업종이 유리합니다. 60세 이상 최고 펜션 게스트하우스 76.3%, 최저 호프주점 44.0%. 은퇴 후 창업의 대표주자가 펜션이에요. 장기적으로 여유있게 운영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유사 업종 간 비교 사례. 이제 비슷해 보이는 업종끼리 직접 비교해 볼게요. 커피점, 치킨점, 피자점, 제과점. 제과점 58.5%, 커피점 53.2%, 피자 및 햄버거 51.0%, 치킨집 45.4%. 치킨집은 자주 들락날락하는 구조지만 운영 비용이 높고 프랜차이즈 비용도 부담이에요. 커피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매출 규모가 작을 수 있어요. 편의점 vs 식료품 가게. 편의점 69.1%, 식료품 가게 54.3%. 편의점은 브랜드 시스템, 물류, 본사 지원 등으로 생존율이 높아요. 혼자 운영하는 식료품 가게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옷가게 vs 화장품 가게. 옷가게 54.3%, 화장품 가게 47.6%. 화장품은 유통 경쟁이 치열하고 온라인 판매와도 겹쳐서 오프라인 생존이 더 어렵습니다. 창업 준비를 위한 조언. 이제 마지막 정리해 보겠습니다.
창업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꼭 기억하세요. 업종별 생존율을 먼저 확인하세요. 나의 연령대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업종을 고르세요. 단기 트렌드보다 장기 유지 가능성을 따져보세요. 수익성, 안정성, 경쟁도 균형 잡힌 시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고 모두 잃어도 괜찮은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공적인 사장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